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 뽑을 거는요, 미니어처 명품 향수 한번 뽑아볼 건데, 탑을 한 만 원에서 지금 이렇게 쌓았습니다. 이거 개인적으로 좀 어렵게 생겨가지고 그동안 잘 안 했었거든요. 왜냐면 집게가 너무 크고 캡슐은 작아요. 근데 탑을 이렇게 쌓고 보니까 요 위치에서 흘렸다가 살짝 다시 잡더라고요. 그래갖고 지금 제법 네, 몇 개 뽑았습니다. 향수를. 탑이 좋기 때문에 방송을 안 하고 하다가 그냥 해보려고요. 지금은 잡기만 하면 꽤 잘 나와주더라고요. 이쪽은 이제 약간 놓는 위치긴 한데 좀 이쪽 뒤로 좀 흘려오든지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, 선물 상자까지 같이 들어있어가지고 열쇠는 최대한 지금 안 뽑고, 어? 오케이, 오케이. 향수만 좀 위주로 해보려고요. 어? 균열이 생긴다. 큰일 났다. 오케이. 흘리고 다시 잡죠. 밑에 거 물건이 뭐가 있으면 인식을 하더라고. 바로 잡, 다시 잡아버리니까. 너 쓴다고? 아니, 근데 정품하고 똑같은 거예요, 이거. 네. 굉장히 중요합니다. 잡으면 거의 나온다고 봐도 무방하죠. 아이고. 저 한 세 개 뽑았죠?
네, 이게
몇 개 뽑았다고? 아니, 구석이 되게 애매하네. 오케이. 나와라. 오케이. <laughs> 잡으면 다 나와, 이제. 탑이 좋아서. 여긴 웃는 봄인데. 어? 뭐야?
짜잔.
어, 그러면 잠깐만 다시. 이게 무게가 너무 없어가지고 잡았다가 다시 놨다 도로 잡는 건가? 아니네. 이게 향수도 근데 똑같은 향수만 <laughs> 써야지. 오늘은 이거 뿌렸다가 저거 뿌렸다면
기분 따라, 날씨 따라.
에이, 안 된다. 운이었나봐. 아이고, 참.
잡았!
따,
얘 나왔다. 어! 밀기도 어려울 것 같은데 이거?
응,
삭? 안 되네. 뭘 잡아서 밀어야겠다. 아, 이 앞에 이 아크릴판 이거. 일 타 이 피 가자. 어차, 그렇지. 들어. 오케이. 오케이. 탑이 중요합니다. 해보니까 그러네요.
오,
음, 약간 자리가 위험한 자리긴 한, 네. 음. 음, <laughs> 이게 되게 되게 웃긴 것 같아. 뚜껑 지금 살짝 열려있지? 안 열리지 않겠지, 나중에?
이,
공 뽑기! <laughs> 공 뽑았다.
가자.
뽑기 뽑기니까 가능한 거예요, 이거는. 촬영 전에 거까지 하면 더 되겠죠?
나온다.
이거는 이렇게 탑 쌓는 게 많이 들기 때문에 아까워서라도 좀 많이 들어도 뽑을 수 있을 때 뽑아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재미는 있네. 나오는 재미. 음. 솔직히 이게 처음에 고무도 하나 안 달아놓고 이렇게 한다고 했거든요. 그래서 늘 안 했던 건데 세팅이 이게 많이 있긴 있어요. 몇 개.
하지 마요.
이야, 이게 되냐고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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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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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와, 이제 저 군형이 몰라? 같이 밀어, 아니 근데 위치상 같이 밀어줄 위치가 아니다. 여기서 잡으면 같이 밀어줄 수는 있거든요. 이론상 가능해, 아까처럼. 어!
아, 아까는 같이 그,
아까랑 높이가 좀 달라져가지고 그래, 이게. 이게 무조건 놓는 각인데?
또 무너뜨려요, 그거.
뭘?
저쪽 거 무너뜨려요, 저쪽 거.
음...
오빠 저기, 저걸 잡았다가는 탑 무너질 거야.
그러니까. 오케이. 아, 근데 그 다음에 또 빠질 것 같은데, 저 자리에. 이거는 만 원에 한 두 개 정도만 빼도 괜찮긴 해요. 가격을 알고 있어가지고. 네. 어, 그야, 그거 여니까 향 냄새 확 난다. 향수 냄새. 가자. 와, 이게, 이게 랜덤이었다. 와.
아, 여자 선물 안 잡았어.
선물함 잡았어야 되는데. 어, 저기서 또 나빴어. 아까처럼 다시 잡아볼게요. 누우면 안 된대. 우와!
예?
어, 아, 일 타입이 나오는 줄 알았어. 거의 뭐, 네, 끝물이 보이네요, 이제. 탑도 무너지기 시작했고, 또 공 뽑나요? 다시 밀어! <laughs> 지금 여기 무조건 좀 빠질 각이거든요? 아, 다행이다. 선물함을 한번 들어보자. 어, 이거 가벼. 아이고, 이 놓냐. 백 그램도 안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? 이 뭐냐, 웬일이냐, 바닥에.
선물하면 되는 게 낫지 않아?
아, 잘못 들었다. 아, 약하다, 약하다, 약하다. 아, 진짜 짜증나. 아, 이거 어떻게 뽑아, 선물함을. 랜덤 아니면 못 뽑겠구만. 어, 무너져, 무너져. 지진나? 어스케이크?
한번 안 건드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뭐야? 야, 가주질 못하네. 놓치마. 저런. 아잉, 이거 할래? 자, 그러면 몇 개야?
둘, 넷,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둘, 넷, 여섯, 스물여섯 개.
종류가 지금 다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냄새 좋다. 네, 여기까지 하고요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, 알람 부탁드리고요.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.